내 마음속 전부를 다 아시는 주님, 나 당신께 숨길 것 하나 없네. 주 보좌 앞에 나아가 다 아뢰니 모든 근심과 슬픔 사라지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 안에 늘 거하니 이 놀라운 사랑, 그 사랑 앞에 나 나아가 목소리 높여 찬양 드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 안에 늘 거하니 이 놀라운 사랑, 그 사랑 앞에 나 나아가 목소리 높여 찬양 드리네. 그네 보좌 앞에 나 나아가 경배 드리네. 예수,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우리의 위로자, 주는 온 땅의 영원한 소망. 예수 어둠 속에, 예수 어둠 속에 빛, 예수 변함없는 진리, 주는 온 땅에 빛이 되시네. 우리 위해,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평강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를 믿네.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 오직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좋으니 주 사랑 안에 머물며 사랑 노래합니다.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 오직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좋으니 주 사랑 안에 머물며 사랑 노래합니다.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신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예배를 위해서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는 뭐냐면은 요셉이 뭐를 했죠? 꿈을 꿨어요. 꿈을 꿨는데 그 꿈이 사실상 조금 우리 형들의 마음에 들지 않았던 꿈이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나의 곡식단이 있는데 뭐요? 11명의 형들의 곡식단이 요셉에게 절을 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기를 섬기는 것처럼 된 거죠. 그리고 형들로 표현되는 11개의 해와 달과 별이 또한 요셉에게 절을 하는 꿈을 꿨다라는 거예요. 근데 첫 번째 여러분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바로 뭐냐면, 여러분, 꿈은 내가 꾸는 겁니까? 꾸어지는 겁니까? 하나님을 그 안에서 찾아가야 되는 거예요. 첫 번째 중요한 건 바로 뭐냐면은 꿈은 내가 꾸는 게 아니다. 꿈은 누가 주시는 거예요? 누군가로부터 주어져서 꾸게 되는 거예요. 요셉도 자기가 그런 꿈을 꾸고 싶어서 꾼 것이 아니라 꾸어졌기 때문에 꾼 거예요. 물론 11명의 우리 형들에게 좀 말 조심해야죠. 말 가려서 해야죠. 그러나 어찌 보면 요셉은 자기가 꾼 꿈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그것을 막 과시하려고 자랑하려고 형들을 깎아내리려고 말한 게 아닐 수도 있어요. 아마 그것이 더 많을 겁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그런 꿈을 주셨고 그런 꿈이 너무너무 벅찼고 그런 꿈을 가지게 된 것에 대해서 너무 행복했기 때문에 그냥 나의 잠깐의 행복들, 그 꿈에 대한 행복을 형들에게 나누고 싶었을 수도 있어요. 꿈을 얘기했는데 형님들의 반응을 한번 보세요. 8절 보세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여러분, 이런 말 한 적 있어 없어요? 요셉이? 요셉이 이런 말 한 적이 없어요. 요셉이 야, 너 우리의 왕이 될 거냐? 아니면 너 우리를 다스리려고 그러냐? 라는 말 한 적 없어요. 단지 그냥 자신이 꾼 꿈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뿐인데 형들은 요셉을 미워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형들의 반응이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
내가 가진 꿈이 어떻게 보면 내가 실제로 얘기하면 내가 가진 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꿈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요셉은 그런 마음으로 얘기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필요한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요, 형들처럼 심지어 부모님까지도 여러분들의 꿈을 오해할 수 있어요. 무시할 수 있어요. 질투할 수 있어요. 세상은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얘기할 거예요. 너는 할 수 있는 게 없어. 너까짓 게 뭘 할 수 있겠어? 너가 그 정도 하면 나는 이 정도 할 수 있겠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꿈에 대해서 여러분들 정말 순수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에게 꿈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시며 그 꿈을 이루어 가실 분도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여러분들을 봤을 때는 너무너무 영광스럽고 멋진 visionary, 비전을 꿈꾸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은 그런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가슴이 벅찬 여러분들 꿈이 있습니까? 그 가슴 벅찬 꿈이 있어야 돼요. 두 번째는 뭐냐면은 요셉이 지금 많은 고난을 당했어요. 자기 꿈을 말한 것뿐인데 하나님이 꾸게 하셨고 그 꿈을 말한 것뿐인데 어떤 역경을 당했습니까? 형들한테 미움을 당해서 죽을 뻔했어요. 근데 죽을 뻔하다가 구덩이에 빠졌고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렸어요. 요셉이 잘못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죽임을 당할 뻔하고 요셉이 잘못한 것이 아무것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팔려가게 되고 또 감옥에 가게 되는 이런 일들을 겪게 됐습니다. 요셉의 모든 고난들, 형으로 인한 고난과 보디발에 인한 고난과 그리고 감옥에서의 삶을 봤을 때는 요셉에게는 아무런 꿈과 희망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가 요셉의 삶을 딱 여기까지만 봤을 때도 참 불쌍한 사람이다 라고 우리는 해석할 수밖에 없죠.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성경에는 계속적으로 그 고난 가운데 무엇을 얘기하냐면 요셉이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39장 2절 먼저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쵸? 그리고 39장 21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며. 그리고 39장 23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요셉이 하나님과 동행했다, 함께했다라는 얘기가 계속 나옵니다. 여러분 무엇보다 중요한 건 바로 뭐냐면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6개월 전만 해도 우리가 지금 이렇게 마스크 쓰고 예배 드릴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지금 이 고통 가운데 있을 줄 누가 알았겠어요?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고난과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역경과 예측할 수 없는 미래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두려움에 많이 사로잡혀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 가운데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어쩌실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건 바로 뭐냐면 여러분들의 순간순간과 상황 상황에 고난과 역경이 다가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님과 동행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일부러 요셉의 말씀과 요셉의 이야기 안에 계속적으로 하나님과 동행한 요셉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말씀으로 언급한 이유가 뭔지 아세요? 그 고난과 역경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고난과 역경 가운데 과연 하나님과 동행하느냐 동행하지 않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지금의 이 시대가 여러분들에게 위기와 고난의 시대죠. 그러나 요셉처럼 그 위기와 고난 가운데 하나님 앞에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정말 긍정적으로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그 안에서 하나님을 향한 큰 꿈과 비전을 발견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네. Mask is my friend. 이제 마스크가 없으면 안 되는 시대에 살잖아요. 그럼 그냥 친구라고 생각하세요. 마스크가. 코로나 is my friend는 하기 싫어요. <laughs> 빨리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런 시대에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정말 요셉과 같은 마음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고난과 역경과 가끔 내 앞을 가로막는 여러 가지가 있을지라도 그러나 그 가운데 함께 하시는, 동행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 그것을 바라볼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길 원합니다.